안녕하세요, Bae Jae-han입니다. 지금 저는 골드나라 종로점에 와 있습니다. 제 앞에 뭔가 쌓여 있습니다. 뭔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특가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 가격이 오늘 아침에도 삼천사백 달러 가까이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. 조금 급등했다 이런 표현도 맞을 것 같아요. 미국장은 쉬는데 아시아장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. 은 가격도 최근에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뉴스에서 보시면 십삼 년 만에 은값이 고점을 갱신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실제로 보면은 아직 실물 은의 가격은 조금 더디게 움직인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. 급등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실버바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골드나라 아우라 골드바, 아우라 실버바 해가지고 브랜드를 론칭을 했습니다. 보시면은 거의 얼굴이 비칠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. 국내에서 최고급 기술로 만든 거거든요. 실버바가 필요한 사람들은 실버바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걸 가공하는 데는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게 싫다, 그냥 원자재 형태로 그레뉼 형태로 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 실버 그래뉼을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팔고요. 엘에스엠엔엠이라는 국내 최대 회사, 영국의 런던 금시장협회 엘비엠에이에도 딜리버리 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입니다. 이 원자재를 이대로 십 킬로그램 단위로 보관을 하시는 게 나아요. 저번에 뉴스 보니까 올 초에 보니까 팔 톤 정도를 은을 샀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 그래뉼을 사 톤 정도, 실버바를 사 톤 정도 한 사람이 개인이 투자를 했답니다. 음, 지금은 거의 뭐 이게 일 킬로그램에 이백만 원대, 이천만 원, 한 박스면 이천만 원 정도에 육박을 하거든요. 지금 저희가 실버가 어느 정도 확보된 수량이 있어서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세금 계산서, 현금 영수증 발행이 되는 금액으로 초특가에 내어놓았습니다. 골드나라 홈페이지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. 급등을 하고 움직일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금과 은의 가치를 공유하면서 고객 여러분들의 자산을 증식시키는데 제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조금 덜할 때 미리 선시매를 해서 준비를 해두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물량이 어느 정도 다 나가버리면은 그때는 조금 저렴하게 싸게 해드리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. 많은 사람들인 경우에는 부자들이나 금을 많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래뉼을 거의 뭐 톤 단위 백 킬로그램, 이백 킬로그램 단위로 사거든요. 그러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법인의 자금이 있거나 아니면 통장으로 계좌 이체를 해야 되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다 이런 분들은 지금 이거를 활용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. 실버 가격이 삼십삼 점 삼 달러, 삼십삼 점 사 달러, 최근에는 삼십칠 달러를 찍었습니다. 조정을 하고 있는데 금 가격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금은비죠. 금은비. 금 하나당 실버 몇 개를 살 수 있느냐, 이게 금은비거든요. 그게 아직까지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지금 현재 구십삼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역사적으로는 어떤 사람은 십이 대 일, 십오 대 일, 뭐 삼십 대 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직까지는 턱없이 은 가격이 저평가된 게 맞습니다. 꼭 급등을 하기 시작할 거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. 플래티넘하고 팔라듐도 지금 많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자산 정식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배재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